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이블리예요. 요즘 제가 찍어둔 영상이 굉장히 많은데 이거를 올리지를 못했어요. 어떻게 좀 일정이 꼬여가지고. 그래서 음, 본의 아니게 또 오랜만에 뵙는 것 같네요. <laughs> 이번 주는 완전 그냥 영상 계속 쭈루룩 연달아 올라올 정도로 열심히 할 예정입니다. 그전에도 열심히 하긴 했어요. 진짜로. 어쨌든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요, 오랜만에 Get Ready With Me도 찍어볼 겸 인스타에 올렸던 되게 코랄 코랄한 메이크업이 있는데 그거를 같이 해보려고 카메라를 켜게 되었어요. 일단 제가 지금 조명이랑 마이크 세팅하느라고 마스크팩이 지금 그냥 거의 다 말라버렸어요. 여기가 <laughs> 너무 더워요, 이 방. 더운데 영상 소리 너무 시끄러워질까봐 지금 선풍기도 못 켜고 있어서 일단 좀 땀 좀 식히면서 머리도 좀 말리고 오고, 그리고 오늘은 색조 메이크업 단계에서 제가 좀 드릴 말씀이 있어서 베이스 메이크업을 먼저 빠르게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올게요. 짠! 머리 말리고 오니까 뒤에가 해가 <laughs> 져서 어두워졌어요. 어떡하죠? 조명을 다시 설정해야 될 것 같은데? 진짜 너무 더워서 제가 선풍기를 지금 안 켤 수가 없겠더라고요, 여러분. 조금 소음이 섞일 것 같긴 한데 좀 이해 부탁드릴게요. 오늘 베이스가 엄청 잘 먹었거든요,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 오늘 사용한 제품들 간단하게 이름 말씀드리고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 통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항상 렌즈 정보라던가 다 더보기란에 적어놓는 거 아시죠? 어퓨 톤업향 베이스 핑크 컬러 요거 얇게 먼저 깔아줬고요. 그리고 한스킨 blemish Cover 브라이트 컬러, 제가 블랙헤드 빼려고 코팩 뜯어내는 거 했더니 자극이 너무 세가지고 여기 빨갛게 됐던 거 그런 거 한번 커버를 해줬고, 마지막으로 요새 진짜 잘 쓰고 있는 블랑디바. 케이스가 하얘서 잘 안 보이는 것 같거든요. 이게 일명 소윤 쿠션이라고 해가지고 저 친한 동생 소윤이가 진짜 오랫동안 거의 일 년 가까이 굉장히 공을 들여서 이제 만든 제품인데 옐로우 컬러 사용해줬고, 저는 이십일 호보다 밝은 옐로우 톤 가진 피부고요. 이게 진짜 너무 입자 곱고 커버도 자연스럽게 잘 되고 제 주변 사람들한테 영업해가지고 다 샀는데 진짜 다 너무 좋대요. 저도 진짜 애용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제가 샀을 때는 리필까지 해서 삼만 원대에 구매를 했는데 아마 지금은 오만 원대? 소윤이 통해서 구매하셔야 저처럼 이득을 보실 수가 있어요. 쉐딩은 오늘도 삐아 쉐이드 앤 섀도우 율무 컬러 사용해줬는데요. 얘가 이제 운명을 다해서 이렇게 가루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다시 사야 돼요. 저는 이런 회색기 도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제 눈썹부터 그려줄게요. 제가 염색을 또 새로 했잖아요. 최근에 거의 금발까지 또 색이 빠져가지고 원래 제가 백금발을 하려다가 노란기를 빼려고 보라색 쪽으로 염색을 했던 건데 그 보라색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번엔 좀 오래 가도록 조금 더 진한 보라색으로 해서 염색을 하고 왔어요. 물론 염색은 항상 홍대에 있는 베이바이 허슬기에서 하고 있고요. 어, 나머지 얘기는 이제 눈썹 그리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베네피트 프리사이슬리 마이 브로우 펜슬 삼 호예요. 지금 들고 있는 거울이 이번에 베이바이 허슬기에서 나온 굿즈예요. 그래서 이렇게 뒤에 보면은 베이바이 허슬기 이렇게 써있죠. 이게 이번에 갔는데 선물로 주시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또 다른 굿즈는 몽실 언니 허슬기. <laughs> 거기 베이바이 허슬기 이제 대표님이시자 이제 저 머리 해주시는 원장님 슬기쌤, 음, 슬기쌤이라고 저는 부르는데 명실 언니 허슬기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엄청 귀엽게 굿즈 만드신 부채도 받아왔어요. 이제 진짜 눈썹 그려줄게요. 너무 두껍지 않게 그리고 너무 각지지 않게 그려줄 거예요. 제가 아까 처음 인사드릴 때 색조 화장하면서 이제 드릴 말씀이 있다고 했었잖아요. 그게 뭐냐면 제가 인스타에 얼마 전에 코랄코랄한 메이크업을 올렸었는데 그 글에 이제 깜짝 소식이 있다고 하고 정말 거의 대놓고 힌트라고 써놓고서 <laughs> 그렇게 글을 썼었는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그 사진 속에서 사용했던 헤이미쉬 팔레트 중에 코랄 에세이 컬러를 제가 요새 가방에 진짜 꼭 들고 다니는 브러쉬 세트가 있어요. 아바마트 섀도우 브러쉬 세트인데 그거랑 해서 이제 세트로 해서 엄청 좋은 구성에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게 된 거예요. 평소에 제 영상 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섀도우 팔레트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싱글 섀도우를 잘 안 좋아하는데 그래서 그만큼 섀도우 팔레트 고르는 것도 색 구성이라던가 발색력이라던가 그런 면에서 까다롭다고 생각을 해요. 저 개인적으로. 근데 진짜 색 구성이며 뭐며 너무 예뻐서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진행을 하게 됐어요. 이렇게 눈썹까지 끝내줬고요. 이제 아이 메이크업 들어가기 전에 팔레트랑 브러쉬 세트 소개를 그냥 잠깐 해드릴까 해요. 짠! 이게 패키지 엄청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진짜 이름처럼 무슨 책처럼 돼 있는 패키지인데 이렇게 벗겨서 이렇게 열면 섀도우 팔레트가 들어있어요. 저는 이런 케이스 원래 다 버리는데 이거는 못 버리겠어서 진열해놨었어요. <laughs> 그리고 브러쉬 세트. 좀 훌렁한 베이스 섀도우나 노즈 쉐딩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크기 브러쉬 두 개랑 완전 날카로운 일자 브러쉬, 사선 브러쉬 대신에 아이라이너 브러쉬로 사용하셔도 되고 젤 라이너 같은 거 묻혀서 사용하셔도 되고 그리고 총알 브러쉬 하나 해서 이렇게 총 네 개 구성이에요. 제가 요새 갖고 다니는 거는 엄청 지저분해졌죠? <laughs> 이게 제가 랄라블라인가 갔을 때 구매를 직접 했던 건데 팔레트를 소개해드릴 기회가 생겨서 얘를 구성으로 같이 넣고 싶다고 말씀을 드려가지고 아바마트 브러쉬 세트까지 함께 하게 된 거예요. 팔레트 색 구성을 간단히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베이스로 쓸만한 매트 섀도우 두 개랑 포인트 컬러로 쓰거나 아니면 연하게 베이스로 쓸 수 있는 매트한 코랄 컬러, 저는 개인적으로 이 컬러가 여기 메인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쉬머 타입 섀도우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로즈 계열, 하나는 코랄 브라운 그런 계열이고요. 하나는 음영으로 쓰실 수 있는 다크 브라운 컬러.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글리터 섀도우인데 이 친구는 약간 홀로그램 펄이라서 핑크톤으로도 보이고 신비로운 느낌이 드는 컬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컬러는 뭐 브라운 계열이라던가 코랄, 핑크 모든 계열에 다 어울리는 베이지 계열 펄 섀도우예요. 이렇게 구성이 진짜 버릴 컬러도 하나도 없고 어, 팔 아프니까 좀 앉아서 얘기할게요.
어, 그거 섀도우 잠깐 보여드렸다고 지금 얼굴에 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어쨌든 먼저 이 컬러 눈두덩이 전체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브러쉬는 납작한 베이스 섀도우 브러쉬예요. 제가 자세한 발색샷이라던가 펄감이라던가 그런 거는 어, 다른 영상에서 한 번 더 소개를 할 예정이긴 한데, 제가 항상 섀도우 팔레트를 볼 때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매트 섀도우, 쉬머 섀도우, 글리터 섀도우 이 세 가지 구성이 적절하게 조합이 여러 가지로 가능하게 돼 있는가, 요거를 진짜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컬러가 제 취향이 아니어도 그런 구성의 팔레트만 있으면 저는 소장 가치를 느껴요. 근데 이 팔레트가 딱 매트 세 개, 쉬머 세 개, 글리터 두 개 이렇게 있어서 진짜 얘도 가방이랑 파우치에 맨날 들고 다녀요, 요새. 이렇게 베이스로 깔아줬고, 다음은 쉬머한 섀도우 중에 이거 로즈 컬러를 똑같은 브러쉬로 그냥 사용해서 눈두덩이 뒤쪽에만 쓱쓱 칠해줄게요. 그리고 이 브러쉬가 좋은 게 물론 섀도우 입자도 고와서 덜 뭉치는 걸 수 있지만 브러쉬가 진짜 너무 부드러워요. 이거 진짜 애기한테 써도 될 정도로 아무리 섀도우를 막 문질러도 안 뭉치고 자연스럽게 블렌딩이 돼요. 이렇게 뒤쪽에만 대충 펴발라줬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총알 브러쉬 이걸로 여기서 가장 코랄코랄한 코랄 매트 섀도우를 묻혀서 방금 바른 것보다 더 좁은 영역에 이렇게 포인트로 코랄 컬러를 넣어줄게요. 색깔 진짜 너무 예뻐요, 이 컬러. 내가 코랄이다 이런 느낌? 그리고 같은 컬러로 눈 앞머리 쪽을 약간 감싸면서 칠해서 포인트를 좀 줄게요. 이렇게 세 개의 조합만 해놔도 진짜 색이 오묘하고 예쁘거든요. 잘 보이는지 모르겠네. 그리고 또 코랄 컬러를 눈 뒤에 삼각존에다가 포인트 넣어주는데 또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코랄 컬러까지 다 입혀줬으면 이제 손가락을 사용해서 쉬머 섀도우를 이렇게 콕콕 찍어서 눈 뒤쪽에다가 음영 넣는데 조금 사용해줄게요. 너무 진한 브라운 컬러였으면 화장이 확 진해졌을 텐데 약간 채도 있는 오렌지기 도는 그런 컬러라서 톤 다운된 오렌지 코랄 브라운 쉬머 섀도우 삼각존도 같이 해주고, 그리고 요 제일 진한 약간 쉬머한 고동색 섀도우를 아이라인이나 눈썹 그리실 때 쓰시면 진짜 유용한 브러쉬가 있어요. 여기다 묻혀서 아이라이너 대신에 사용을 해줄 거예요. 이래서 제가 다른 거 안 챙겨도 이거 섀도우 팔레트하고 브러쉬는 꼭 챙겨 다닌다니까요. 그냥 아이 메이크업 이거 하나면 끝나요. 하나가 아니라 두 개네. 그리고 이 섀도우 팔레트 마음에 들었던 점 중에 또 하나가, 솔직히 가루 날림이 없는 섀도우는 발색이 그냥 안 되는 섀도우거든요. 근데 얘는 발색도 잘 되면서 가루 날림도 거의 없어서 제가 이렇게 날렵한 브러쉬를 가지고 얘를 이렇게 칠해도 얼굴에 떨어지는 게 지금 하나도 없거든요. 아 그리고 이 브러쉬 텐션감이 되게 좋아서 이거 국소 부위 컨실러 바를 때 사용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점 같은 거나 이런 거 여드름 가릴 때 눈썹 뒤쪽을 좀 안정감 있게 더 다크한 컬러로 한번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펄이 두 개 다 너무 예뻐서 저는 항상 고민을 하다가 주로 이 펄을 눈두덩이에 얹고 밑에 있는 걸 애교살 쪽에 쓰거든요. 왜냐면 밑에 있는 게 조금 더 색이 밝아서 애교살을 조금 더 이렇게 통통해 보이게 해주기 위해. 근데 솔직히 이 컬러도 그냥 위에 발라도 예쁘긴 해요. 그냥 제가 섀도우 팔레트에 있는 거의 모든 컬러를 다 메이크업 한 번에 쓰고 싶어하는 그런 버릇이 있어서 <laughs> 어쨌든 이거 손가락에 톡톡 찍어서 눈두덩이 중앙에다가 얹어줄게요. 진짜 이때가 쾌감이 진짜 최고예요. 음영 넣어놓고 펄 얹어줄 때. 아, 밀착력도 진짜 좋고 너무 예뻐. 그리고 언더에는 옆에 있는 이 펄을 애교살에다가 이렇게 쓱쓱. 진짜 펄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마스카라 해야 되니까 뷰러도 해주고, 제가 속눈썹 파마하고 한 달이 훨씬 넘어버려가지고 속눈썹이 되게 끝에만 컬이 들어가 있어서 마스카라 해도 별로 안 예뻐요, 지금. 그래서 이 상태에서 볼륨을 살리는 그런 마스카라를 쓰면은 얘네가 가닥가닥 막 곱슬머리가 뭉치듯이 그렇게 뭉쳐서 엄청 얇은 키스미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컬링을 해줄게요. 연장이던 속눈썹 펌이던 꾸준히 할 수 있는 사람만이 그 편리함과 예쁨을 계속 갖고 있을 수 있는 거였어. 오히려 지금이 파마했던 속눈썹들이 이렇게 끝에만 꺾여 있고, 그리고 새로 난 속눈썹들은 또 직모니까 뷰러를 안 할 수가 없어서 너무 중구난방? 속눈썹 펌하기 전보다 속눈썹이 더 짧아 보이는 이상한 상태예요. 그나마 이 마스카라 써주니까 좀 낫네요. 와, 스트레스 받아. 언더에도 뒤쪽 위주로 마스카라를 발라주고요. 음, 언더가 정말 기가 막히게 발리는 마스카라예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저는 섀도우 팔레트에서 활용하는 걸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섀도우 팔레트를 최대한 활용해서 메이크업하는 영상도 올렸었잖아요. 그래서 이 섀도우 팔레트에서 블러셔를 해줄 건데, 솔직히 여기서 매트 섀도우 다 블러셔로 사용하셔도 너무너무 예쁜 컬러들이에요. 먼저 여기 제일 연한 우유에 코랄 한 방울 탄 듯한 이 컬러를 브러쉬에 충분히 묻혀서 많이 매겨서 많이 털어주세요. 속까지 얘를 잘 먹여놔야 얘를 베이스 블러셔로 깔을 때 파우더 역할을 좀 해주거든요. 한꺼번에 많은 양으로 파우더 역할을 해주려고 하면 컬러가 뭉쳐서 너무 발색이 세지니까 이렇게 톡톡 두드리고 그 위로 이렇게 쓸어서 블렌딩을 해줄게요. 이 섀도우 팔레트가 되게 다른 팔레트들에 비해서 한 칸 한 칸이 넓은 편이에요. 보통 정사각형인데 얘는 옆으로 긴 직사각형이라서 이렇게 피카소 포니 십사 번 브러쉬 같은 좀 작은 블러셔 브러쉬는 단독으로 컬러를 사용하시기가 되게 편해요. 이렇게 굴려도 다른 칸으로 전혀 안 넘어가요. 여기도 톡톡톡 파우더 처리하듯 먼저 덮어주고 컬러 더 입혀주고. 섀도우로만 봤을 때는 이 컬러가 너무 연해 보이는데 다른 컬러에 비해서 이렇게 볼에 얹으면 되게 뽀샤시하고 자연스러운 화사한 코랄 블러셔로 쓰실 수가 있어요. 나머지 두 개의 매트 섀도우도 제가 블러셔로 써봤는데 진짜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 팔레트가 진짜 구성이 좋다고 그러는 거예요, 색 구성이. 이것만 발라도 엄청 예쁘죠?
약간 나스 섹스어필 같은 그런 느낌이기도 하고 음, 이렇게까지만 블러셔로 활용해 주셔도 좋고 저는 조금 더 쨍하게 블러셔를 연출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 메인 코랄 컬러를 소량만 톡톡 묻혀서 웃었을 때 나오는 앞광대 중앙 부분에만 이렇게 레이어링을 시켜줄게요. 너무 예뻐 진짜. 제가 이 블러셔 색깔이 얼마나 마음에 드냐면요. 섀도우를 다른 거를 쓴 날에도 얘는 블러셔로 쓰고 싶어요. 와 진짜. 이거는 헤이미쉬에서 이 두 가지를 듀오 블러셔로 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맨날 맨날 쓸 텐데 그러면. 아. 그리고 베이스로 깔았던 애를 가장자리 펴주는데 한 번 더 써주면 필터 씌운 듯한 그런 느낌의 블러셔 컬러가 됩니다. 와우. 마지막으로 립을 발라주고 마무리를 할 건데 제가 이 메이크업에 진짜 잘 어울리는 립 조합을 찾았거든요. 에뛰드하우스 베러립스톡 벨벳 이런 컬러하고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누아즈 립 헤이지 코랄, 이거를 안쪽에다가 그라데이션 해주면 이거 발라주면 오늘 메이크업 그냥 끝장이에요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입술 전체에 살짝 오버립으로 베이스를 먼저 깔아줄게요. 이렇게 약간 누디한 코랄 계열 누드립인데 이렇게만 단독으로 바르셔도 오늘 메이크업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데 안쪽에다가 약간 톤 다운된 코랄 컬러를 그라데이션 시켜줍니다. 이렇게 해서 섞어주고 나면 아까 블러셔랑 좀 비슷한 오묘한 느낌의 립으로 메이크업을 완성해줬습니다. 사실 제가 이 메이크업을 마켓 여는 날 짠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그래도 사용한 모습을 보여드려야 여러분도 믿고 구매를 하실 거 아니에요, 솔직히. 그래서 이렇게 정식 공지 영상은 아니지만 여러분한테 메이크업도 보여드릴 겸 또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 소개도 해드릴 겸 해서 영상을 찍게 됐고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사용한 이 헤이미쉬 코랄 에세이 팔레트 그리고 아바마트 브러쉬 사 종 이렇게 해서 요즘 진짜 제 가방하고 파우치 안에서 절대 빠지지가 않고 계속 들어있는 제품들이거든요. 아무튼 유월 삼십일에 올라오는 공지 영상도 꼭 확인하시고 그날 오픈하는 마켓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곧 또 다른 영상으로 금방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